가장 또 핫한 그라인더가 있었죠. 끝판왕 그라인더.
되게 신경을 많이 쓴 느낌 든다.
아우.
되게 뭔가 그라인더를 연구를 되게 많이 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안녕하세요, 노유민 코페 대표 노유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여러분 보이시나요? 이게 오늘 리뷰할 핸드밀입니다. 이건 뭔가요?
아, 이게 오늘 도착했어요. 메저 오메가라는 핸드입니다. 지금 국내 유튜버 있잖아요. 한 명도 리뷰한 사람이 없고, 이게 그 정도로 지금 가장 핫하고 따끈따끈해. 까지.
오늘 그럼 리뷰할 그라인더가 지금 몇 개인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 맷돌 그라인더 보이시나요? 핸드밀의 끝판왕.
핸드밀의 끝판왕은 단연 맷돌이다.
야, 맷돌이다.
요렇게 저희가 준비해서 할 건데, 제가 오늘 방송 들어가기 전에 얼마죠? 이게 다 합치면?
다 합치면 305만원. 깜짝 놀래. 나도 차근차근 샀는데 이 정도로 많이 쓴 줄 몰랐던 거야.
이게 300만 원입니다.
예.
요것도 사시는데 굉장히 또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었다고.
얘가 53만원이거든요. 원래 65만원인데 출시 이벤트 해가지고 53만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어요.
아, 네.
고민을 진짜 많이 해. 왜 이만큼 많이 샀으니까.
근데
와이프가 안 사줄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여보 100만원 줄 테니까 이거 사줘.
잠깐만, 이게 뭐야? 그러면 거의 창조경제. 여기에 대한 객관적인 가치는 303만 원이지만 노유민 대표님이 이 리뷰를 하기 위해서 준비한 돈은 403만 원이 들었다.
네. 이제 하나씩 설명을 하기 전에 오메가 그라인더 언박싱을, 예, 안에 메저 설명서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바로 이 자리에서. 아, 청소할 때 이거 참고하면 되겠네요.
예, 참고하라고 이제 설명서. 그리고 에스프레소는 몇 클릭 뭐 이렇게, 예, 예, 추천 분쇄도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추천 분쇄도가 들어가 있네요.
짜자자, 예.
이야,
아우, 이뻐요. 얘가 이제 본체고, 예.
묵직해요. 이게 무게가 코만단테보다 무겁네.
645g인데 이제 다른 부품들이 필요하겠죠. 예, 이렇게 손잡이.
동봉돼 있는데 손잡이가 있고요.
얘가 특이한 게 카본.
와, 엄청 훨씬 가벼워요. 이게
55g 정도.
55g이고 코만단테 손잡이가 84g, 키는 96g.
예.
와, 그럼 메저 손잡이가 제일 가벼운 편이네요.
그리고 얘가 이제 손잡이 겸 뚜껑 안 쓸 때는 이렇게 올려놓고, 보시면 이렇게 자석이 있어요. 자석이 있는데 얘는 이렇게,
뚜껑 포함해서 766g.
얘를 이렇게 해서 사용 안 할 때는 이렇게.
아, 대박.
예.
사용할 때는 와,
예, 예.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미끄러지지 말고 이제 그립, 예, 이제 이게 두 개가 들어있어요.
아, 미끄러지지 말라고.
이렇게.
요건 얼마인가요? 그럼 가격부터?
소비자가가 65만 원이에요. 클릭이 분쇄도 조절할 때 이렇게 똑딱 딱딱딱.
우와, 아, 이 위에 이 은색 부분을 돌리는 거예요, 여러분.
예, 예, 예.
눈금이 하나가 가에 있어요. 움직이는 부분에 숫자가 표시되는 거예요. 야.
그래서 얘가 이제 버가 두 가지 버가 있어요. Soft burr, fast burr. 지금 얘가 soft burr 가장 기본 버고, 47mm conical bur고, 그 둘 중에 선택을 하는 건데, soft bur는 되게 부드럽게 갈리는, fast bur는 빨리 갈리는 대신 힘이 많이 들어가요.
네.
힘들대요. 약배전을 갈 때 20g 갈고 30초 에스프레소 내리는 분쇄도에 몇 바퀴를 돌리는지 체크를 해봤더니 soft bur는 저는 200이 나왔어요.
네.
그리고 fast bur는 80에서 100 사이.
두 배가 빠르네요, 그러면?
예. 난 힘이 세다 그러신 분들은 fast burr 구입하시고, 난 힘이 약하고 갈리는 감성을 좀 느끼고 싶어 그러면은 soft burr.
소프트.
커버는 여기 안에 보면 자석입니다. 자석이에요. 이렇게 안에 보시면 얘도 풀어서 이제 청소를 하는 거죠.
이건 뭐예요?
보통 여기서 분쇄 조절을 많이 하잖아요.
아, 네, 부착을
얘는 여기에 0점을 잡고 청소할 때는 여기서 풀어가지고 하는. 네.
아, 벌을 밑에서 푸는군요.
네.
버 모양이 약간 measure bur의 딱 특이한 그 버 모양이죠.
네.
키누 burr 기본 burr 제가 하나 들고 왔거든. 얘는 티타늄 블랙 티타늄 코팅 버고, 얘는 그냥 일반 measure steel burr.
네. 약간 모양이 동그랗지는 않고 핀이 들어갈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키누버는 그냥 동그랗고요.
보통 dosing cup이 분해가 안 되잖아요. 얘는 이렇게 분해가 이렇게 돼.
네. 우와.
단점이라면 여기 이렇게 안쪽에 여기에 원두 가루가 좀 낀다.
네. 이게 배전도가 되게 높지는 않거든요, 여러분.
예.
배전도가 높으면은 그라인딩하기가 좀 더 쉽고 배전도가 낮으면 그라인딩하기가 좀 어려우니까 여러분들 한번 요 정도 빈을 가는구나. 라이트에 좀 더 가까운 미디움 라이트 같아요.
미디움 라이트. 예.
20.3g.
얘 좀 안 식은 거는 얘가 뚜껑이 없다는 거. 보통 이제 그라인더 보면 다 뚜껑이 있잖아요.
그러네. 한번 에스프레소로 시작.
예, 예. 아, 됐다.
4, 5. 뭐야? 아, 다 튀네 이거.
<laughs> 아니, 그렇게 뭐 그렇게 일부러 흔들지 말고.
아니 이게 다, 이게 제가 흔들린 게 저 빨리 가려고. 이거 뭐야, 다 튀네 이거.
아니야, 그러면 안 돼.
몇 바퀴였어요?
아니, 몰라.
아, 뭘, 15, 13.
15라고 해.
이거 근데 힘들어요 진짜.
아니, 40, 38, 39, 40, 58, 59, 60, 160,
81, 82, 83, 58, 59, 60. 아, 33바퀴였어요? 15바퀴가 아니라? 그럼 18바퀴 더 해야 되나요?
178.
178. 제가 아까 갈다가 막 원두가 한 5알 튀어나왔거든요?
응. 원래 한 190, 200, 뭐, 그 정도.
네, 한 그 정도 되겠네요. 근데 이거 뚜껑 없는 거 이 정도면 저는 생각지도 못한 불편함이네요, 이거는.
분명히 미분이 붙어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톡톡톡 한번 쳐주고 보면
밑에는 좀 모카포트 감성이다. 20g.
20g.
와, 딱 20g.
핸드밀 치고는 정말 고가의 제품이다 보니까 뭐 이 정도 퀄리티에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다.
자, 근데 아마 배전도가 좀 높은 콩을 우리가 갈았으면은 좀 더 쉽게 갈았을 수 있어요.
예, 예, 가죠.
지금 보니까 콩이 라이트한 편이어가지고.
예. 그 다음 이제 가장 또 핫한 그라인더가 있었죠. 엣진 건데, 이 엣진 거는 conical high-end 그라인더의 최고봉의 그라인더 제품이잖아요.
네.
이게 2017년도에 WOC를 비롯해 전세계 박람회에 얘가 공개가 되면서 엄청나게 이슈가 됐습니다.
아, 네. 아, 네.
올해 2022년 서울 커피 엑스포에서 판매를 시작을 하게 됩니다. 지금은 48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얘가 특이한 점이 뭐냐면 손잡이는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 얘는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내려요. 그리고 여기 지금 이제 팝코닝 방지하는 이제 뚜껑인데 얘는 자석으로 돼서 이렇게 해서 빼.
아, 어,
그럼 얘는 특이한 점이 뭐냐, 축이 돌아가는 게 아니라 얘는 링 버가 돌아요. 바깥에가 돌아. 요 신기술이 들어간 거예요.
아, 네.
대신 이제 원두를 많이 담을 수 있겠지. 축이 없으니까.
아,
클릭, 얘도 똑딱이처럼 클릭인데 88 클릭.
아,
정말 대박인 게 뭐냐면 정말 청소하기 편해요. 이렇게 해서 그냥 빼면 돼요.
오?
네. 그리고 여기 이제 안에 dosing cup들이 이제 보시면 여기 중간에 자석이 있어요.
네.
그래서 그냥 이렇게 꼬면 얘는 자석으로 됐으니까 이렇게 하면 클릭이 안 돌아가잖아.
네, 네.
얘는 이렇게 잡고 돌려야 되잖아.
네, 네, 네.
근데
이걸 뒤로 이렇게 하면은 이거를 안 돌려도 이 밑에를 잡고 이렇게 돌릴 수 있네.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그래서 이제 얘 버를 보면 파쇄하는 부분 있잖아요. 더 부드럽게 갈리더라고요. 청소하기도 편하고 클릭 단위도 내가 하기도 편하고.
되게 신경을 많이 쓴 느낌 든다.
아유, 신경 많이 써. 여기 보시면 여기 자석 있죠.
엣진 그라인더는.
여기 보시면 여기 라곰도 그렇고 자석을 많이 쓰잖아요.
네. 네.
요즘 현대화되는 그라인더들은 다 자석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바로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해서 다시 이렇게. 그리고 대신에 얘는 링 버가 바깥에가 돌잖아요.
네.
시계 방향으로 돌잖아요. 보통 얘는 반대 방향으로 돌려요.
네. 되게 익숙하진 않겠다. 이 돌리는 게.
익숙하?
네.
20g.
제가 한번 갈아보겠습니다. 에스프레소 분쇄도고요, 여러분. 반대로.
네, 반대로 돌.
반대로.
예. 둘, 셋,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
네.
아니, 왜 그거를.
아니, 이거 왜 이렇게 만든 거예요? 하다가 이런 것까지 다 그거 해서 설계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아니.
되게 신경을 많이 쓴 느낌 든다.
아유, 이거 이상하잖아, 이거.
<laughs>
야, 어? 이상하잖아. 아유. 예, 예, 예.
네, 약간의 수치심이 드네요.
반대로 돌리다 보니까 어색해서 그래.
아, 근데 진짜 어색해요.
예, 예.
반대로 돌리니까.
37, 예, 37, 38, 39, 40, 69, 72, 73, 74, 75, 76, 77.
고라니가 <laughs> 126.
네. 다 핸드밀 쓰실 때 아마 이렇게 툭툭 치실 거예요. 안에 잔량 턴다고. 이렇게 툭툭 이렇게 털고 얘를 이렇게 딱 하시면, 어?
네.
얘 없네?
아까 제가 한번 <laughs> 시원하게 털어서 그런가요, 이게?
<laughs> 아, 예. 중배전 이상 되면 약간 잔량이 여기 살짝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붓으로 이렇게 한번 해주시면 원래 되는데 아예 없네요. 근데 약배전이라 이렇게 빼시면 요렇게 원두가 쌓여요.
뭔가 그라인더를 연구를 되게 많이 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제 개인적인 단점은 첫 번째는 돌리는 게 익숙하지가 않다. 아무래도 네, 반대도 이게 자석이어서 굉장히 편한 부분은 있거든요.
그치, 반대니까. 예.
그러니까 휴대성은 되게 좋아요. 그리고 편의성도 되게 좋고 이게. 근데 돌리다가 이게 자칫하면 이렇게 자꾸 위로 올라가서 이게 좀 불편하더라고요.
아,
이게 위아래로 이렇게 좀 잘 움직이는 편이라서 잘 돌려야 돼요. 밑에가 자석이어서 진짜 편한 점도 있지만 아까 보셨죠, 여러분? 여기 또 치면 이게 빠져버려요. 이게 돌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만 조심하면은 좀 좋지 않을까. 고민을 많이 하는 적이 보이고 특히나 엣진거는 자신들의 철학이 잘 녹아있는 것 같아서 멋있어요.
네. 두 그라인더가 출시되기 전 끝판왕 그라인더 히누 코만단테랑 거의 뭐 쌍벽을 이루는 독일제 제품 클래식, 피닉스, 심플리시티 이렇게 총 세 가지 버전이고 해서 얘가 엄청 무거워요.
네.
얘가 1kg가 넘어요. all 스텐으로 다 돼 있다 보니까 저가형이 나오고 중간에 이제 심플리시티는 이 부분 플라스틱, 이 부분이 플라스틱으로 나와요.
1154. 네.
얘가 이제 최고 고급 버전이고, 예, 52만원에 지금 한국에서 판매를 하고 있어요.
아, 얘가 그럼 피닉스예요?
심플리시티 얘 플라스틱 버전은 42만원.
네. 클래식은요?
클래식은 지금 국내에서 판매를 안 해요. 아, 이게 지금 돌아가는 소리 들려요?
와, 베어링 돌아가는 소리는 되게 고급스럽게 들리네요, 이게?
미쳤죠?
들리세요, 여러분?
이거는 국내에서 3D 프린터 제작하시는 분이 이제 제작을,
아, 이게 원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예, 또 따로 판매를 해요. 얘네들 액세서리 다 따로 판매를 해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예, 원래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원래 이렇게 있어요, 그냥?
예.
그럼 뚜껑이 없네요, 얘도?
예, 얘도 뚜껑이 없어요. 또 대박인 게 뭐냐, 안에 축이나 이런 거 다 이제 스텐이긴 한데 스테인리스예요.
아, 스테인리스예요?
얘는 스테인리스예요.
스테인리스는 이제 딸깍거리는 게 아니라 완전 스무스하게 돌릴 수 있는.
예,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상단을 나사를 푼 다음에 얘를 살짝 든 다음에 여기 스테인리스로 조정을 하는 거예요.
네. 아, 분쇄도를 한 클릭, 두 클릭 이 느낌은 있긴 해요.
예, 한번 만져보세요. 예. 0.01mm씩 이제 분쇄도 조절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약간의 그 느낌은 있으니까 그게 좀 편할 것 같긴 해요.
보면 여기 눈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천천히 그래서 예.
확실히 미세 조정이 가능하겠네요, 이거는.
얘는 이제 버를 두 가지 버를 지금 판매가 되고 있어요. 얘가 기본 버인데 얘가 body랑 단맛을 위주로 한다면 브루잉 버는 산미를 더 느낄 수 있는 그런 버.
아, 브루잉 버?
예.
이거 얼마예요, 그러면?
63,000원인가 64,000원인가? 이 안에도 보시면 얘도 이렇게 자석으로 돼 있어요. 아니, dosing컵이 자석으로 돼 있고, 예, 보면 얘는 아무것도 없죠.
얘도 자석이구나. 네.
버 분해는 이제 위에 상단에서 아까 똑같이 풀러서 얘 빼고 여기서 얘를 잡고, 예, 얘를 풀러서 얘 보시면 다 베어링 쭉 빼면,
아, 뒤에 잡고 잡아주고 돌려야 되는구나. 밑에 버가 있네요.
예, 브루잉 버랑 버의 각도가 틀려요.
밑쪽에. 아, 그리고 파쇄면의 면적이 좀 달라네요.
예. 예, 얘가 분쇄도가 더 빠르고 얘가 조금 더 느려요. 보시면 얘가 이제 얼마나 정교하냐면 얘가 딱 0점 잡으면 딱 0이야.
버와 버끼리 딱 마주쳐가지고 안 돌아갈 때까지 딱 돌리는 그 지점이 딱 0이다.
0이야. 여기 있잖아.
네.
딱 내가 잡았을 때 엄지손가락이 딱 걸려서 파지하기 편하게, 돌리기 편하게. 20g 한번 갈아볼까요?
네, 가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셋, 쉰, 51, 52.
아, 이게 왜 이렇게 흔들어?
아, 아니 이거 엄지손가락이 맞는데 이게 자꾸 튀어나가요.
예. 내가 이거 해줬어야 되는데 미안해.
51. 아, 대표님 돌리실 땐 꼼꼼하네.
아, 그래? 아, 몰랐어.
<laughs> 52, 53, 54, 55, 101, 102, 3, 16, 17,
53, 54, 55, 104. 끝.
117. 좀 뭔가 뭐라 해야 되지? 되게 묵직하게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훨씬 더 부드럽죠.
네. 19.8.
뭐 보통 다 이렇게 어느 정도 잔량은 있는 것 같아요. 원래는 이 두 개의 제품이 나오기 전에는 얘가 그냥 끝판왕이었고, 지금도 제가 봤을 때 이 만든 이음새나 이런 거는 거의 얘가 끝판왕이 아닌가.
네.
오늘 대결에서 제가 진다! 그럼 30% 할인.
아, 5% 너무 적다. 한 40% 정도 할인을 해주셔야.
40%?
<laughs> 가보겠습니다.
와, 이 사람.
안 만난 대 전노킷.
긴장돼.
준비 시작.